맛있어?
응.
이거 괜찮아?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까르보나라 아니야.
아니야?
알프레도 크림 파스타야.
<laughs> 아, 그런 거야? 뭐야? 어디 강아지 소리 들렸다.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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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예.
아리, 왜 들어와?
빵, 빵, 빵 줘라, 빵 줘라, 빵 줘라, 빵 줘라.
나 아리가 짖은 거 아닌데?
응. 얘가 지진 거 아니야. 다른 집에서 지졌어.
맛있게 드세요. 이거 필요 없어?
음,
어때? 맛있어?
음,
잘 먹겠습니다. 이거 맛있다.
음,
그지? 이 빵은 어떻게 해 먹어야 되지? 그냥 찢어 먹자. 와, 와, 여기 맛있다.
음,
이거 진짜 맛있다. 뭐야? 아, 이거 먹기 좋게 이렇게 돼 있네. 이거 찍어 먹어보래. 이거 치즈인가? 아, 이거 체다 치즈네. 내가 좋아하는 거. 그지?
음,
진짜 맛있어.
음,
여기 음식들 다 맛있는데?
음,
나 자기랑 여기 그 양식집 같은 데 와서 스파게티 먹고 막 이렇게 스테이크 먹고 하고 싶었거든. 우리가 나가서 잘 안 먹으니까.
음. 집 근처는 먹을 만한 데가 없어.
맞아. 자기 샐러드 잘 안 먹는다.
응,
자기도 그러면 샐러드 이런 식으로 파는 거 있잖아.
응.
어? 뭐 하나에 9,000원 10,000원씩 팔잖아. 그런 거 사서 하루에 반씩 쪼개서 먹으면 안 돼? 그 양 많잖아. 자기 샐러드 좋아하니까.
어디에서 파는 거?
그 샐러드 가게 같은 데 팔잖아.
음,
뭐 찍어줘? 와사비?
응. 음.
맛있어?
응.
아니, 이 피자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자기야. 아, 진짜. 진짜 너무 맛있는데?
난 다 맛있는데.
아니, 다 맛있는데 나는 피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자기는? 자기는 뭐가 제일 맛있어?
파스타.
파스타?
응.
잘라줘?
응.
반만 자르면 되지?
응?
반만 자르면 되지? 근데 저녁에 원래 야끼니꾸 먹으러 가려 했는데?
먹으면 되지.
그것도 고기인데 그것도 고기라서.
야끼니쿠와 스테이크는 다른 거야.
그런 거지?
응.
배부르지?
응. 어휴, 고기 먹을
저희는 이제 밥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나와서 이제 소화도 시킬 겸 해서 아리랑 좀 걸으려고 합니다. 근데 어제보다 오늘의 날씨가 더 더운 것 같아요. 또 확실히 날씨 더 더운 것 같고, 이제 여기서 산책 좀 하다가 인천 차이나타운으로 넘어가던지, 아니면 뭐 다른 거 할 수 있는 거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카페 갈까? 이걸 30분이나 타야 돼?
그런가 봐.
한 바퀴 돌고 오면 끝날 것 같은데?
김말이 더워.
아리 덥지. 예. 우리 아리 물 안 챙겼지?
응. 김말이 더워? 물에다 빠쳐줄까?
안 돼.
수영해서 올래?
저게 문보트인가 봐.
음.
저거는 선풍기 없다 그랬어.
음.
가격은 여기랑 10,000원 정도 차이 나고.
선분기가 있고 없고의 차이구나.
선풍기 무조건 있어야 돼. 선풍기 없으면 우리가 아니라 나는 진짜 힘들걸.
와, 근데 진짜 천천히 간다. 이게 최대인가봐. 아, 저건 좀 빠르네. 문보트는 좀 빠른데 이 패밀리 보트는 좀 느리네. 아니, 우리가 탄 게 좀 복불복인가?
밑에 뭐 걸린 거 아니야? 부표 있는 데까지 거의 다 왔어. 여기까지 오는데 7분 걸린 거야?
그런가 봐.
있는 데까지 가자, 우리도.
우리도 데까지 가?
어. 있는 데 가야지.
인천에 오면 이거 한 번쯤은 타볼만 하긴 한데 너무 느려요. 솔직히 이거 진짜 너무 느리고, 30분인데 그냥 위에서 시간 때우는 <laughs> 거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뭐 한 번쯤은 왔을 때 연인들이나 가족끼리 한 번쯤은 타볼만 하다. 자기 생각은 어때?
이걸 굳이 30분 동안. 아, 우리처럼 좀 약간 무드가 없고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비추.
무드가 없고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비추?
성격이 급한 사람.
그러면 무드가 좀 있고, 그러니까 이걸 밤에 탔으면 좀 더 이쁘지 않았을까?
아니, 난 밤에 타도 똑같을 것 같아.
밤에 다 똑같다고?
어. 이렇게 돌자, 이렇게.
어떻게? 저렇게?
어, 저쪽, 저 풀떼기 있는 데로 가자.
아니, 새로운 경험이네.
그러니까. 진짜 보트를 태웠어야 되는데. 꽝 달리는.
여기는 유람선 타는 데가 아닌가 보네. 유람선도 다른 데가 또 있나 봐.
유람선은 저쪽에 타는 데가 있구나.
저쪽이가 아까 뭐 큰 배 타는데 저쪽이라고 했으니까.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은 밤에 오는 게 조금 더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낮에 타는 것보다는 밤에 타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좀 어두워졌을 때, 그러니까 시간 떠나서 그냥 어두워졌을 때 오면 될 것 같아요.
한 20분에 출발해도 됐던 것 같은데.
20분?
니 아빠 어떻게 해서든 빨리, 빨리 벗어나고 싶어가지고. <laughs> 왜 멈춰?
어?
왜 멈춰?
자기가 뭐라 해가지고.
뭘 내가 뭐라 그래.
뭐라 했잖아.
아니, 자기가 빨리 출발하길래 어차피 여기서 저까지 7분밖에 안 걸리는데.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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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흔들.
흔들지 말래요.
뭐요? 뭐요?
뭐요?
뭐요?
뭐요?
뭐요?
뭐요?
뭐요?
저희는 이제 보트 다 타고 이제 야끼니꾸 먹으러 갈 겁니다. 지금 7시에 예약을 해놔서 지금 이제 이동하면 시간이 딱 얼추 비슷하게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야끼니꾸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야?
오, 어, 여기.
오, 자 여기 맥주 한 잔 먹어라. 와, 자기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빨리 먹어. 맛있지? 와. 아니 우리가 일본에서 와규를 무조건 먹잖아. 근데 일본에서 우리 최근에 갔던 일본에서 먹었던 와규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그 제일 마지막에 먹었던 거.
어.
그 가게에서 먹었던 거 있잖아. 거기보다 여기가 맛있는데? 내일은 그러면 오늘 못한 거 내일 바로 사진 찍으러 갔다가 점심 딱 먹고 중식으로 출발하면 될 것 같은데?
내일 차이나타운 구경하고?
응. 와, 이거 안창살 맛있다.
맛있어?
현지에서 먹었을 때 안창살은 그렇게 맛있지 않았는데 현지에서도. 여기 맛있네. 저희는 이제 야끼니꾸 다 먹고 숙소로 지금 돌아가려고 합니다. 내일은 일어나서 인천 차이나타운으로 갈 거예요. 차이나타운 가서 뭐 중식을 먹던지 하고, 중식을 먹고 그 다음에 사진도 찍고 그리고 구경하다가 이제 마무리 할 겁니다. 오늘은 저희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안녕.